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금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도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역대하 29장 20절로 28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와 어린 양 7마리와 숫염소 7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 제물로 삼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명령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하니, 이에 수소를 잡음에 제사장들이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또 숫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이에 속죄제물로 드릴 숫염소들을 왕과 회중 앞으로 끌어오매 그들이 그 위에 안수하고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더라. 왕이 레위 사람들을 여호와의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셨음이라. 레위 사람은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은 나팔을 잡고 서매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번제를 제단에 드릴새 번제 드리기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악기로 울리고 온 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르자 그 첫째 해 첫째 달 첫째 날 <laughs> 그러니까 왕위에 등극한 바로 그날부터 여호와의 성전을 정결케 하는 것을 명령합니다. 17절 말씀을 보면 16일 동안 그 모든 일은 진행되었고요. 그 일이 마치자마자 다음날 일찍이 일어나 이 히스기야 왕이 그 귀인들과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옵니다. 여호와께 드릴 제물을 가져오는데 숫송아지, 숫염소, 어린 양, 숫양 이렇게 7마리씩 완전수를 말하죠. 우리의 전부를 드립니다 하는 마음으로 성전을 향해서 옵니다. 얼마나 떨리는 마음일까요? 이 제물을 드리면서 제일 먼저 무엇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느냐? 바로 나라입니다. 그리고 성전입니다. 그리고 유다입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나누어진 지 지금 굉장히 오래 지났지만 히스기야의 마음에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해 주신 하나님의 나라인데 그렇게 하는 북이스라엘도 품는 마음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북이스라엘이 계속 우상숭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어려워져 가고 있잖아요. 그들과 이 남유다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이렇게 더럽혔던 것에 대해서 정결을 위하여 하나님께 또 속죄제를 드리고 그리고 남유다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다음 숫염소를 가지고 제사장들이 그 왕과 이 귀인들 앞에 오니까 그들이 이제 안수했죠. 이 안수한 것을 가져다가 제사장들이 잡습니다. 안수하다, 짐승에게 무슨 뜻인가요?
바로 내 죄를 이 짐승에게 전가시키는 겁니다. 제가 권리가 있어서요? 아니요. 우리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만나주시려고 주셨던 하나님의 허락하심이죠. 너는 죄의 값은 사망이지만 내가 너에 대한 그 죄값을 짐승에게 넘기는 것을 내가 허한다라고 하신 거잖아요. 자, 짐승은 어떻게 하느냐? 일단 잡습니다. 이렇게 손에 움켜쥔 게 아니라 죽입니다. 저 어렸을 때 동네에서 돼지 잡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한 마리 잡는데 아주 그냥 동네 동네 떠나갈 정도로 소리가 컸는데 이 수송아지, 양들, 이 숫염소 이게 잡힐 때 얼마나 소리가 컸을까요? 그 고통의 소리를 들으면서 무엇을 느꼈을까요? 아이, 빨리 끝내지, 얼렁얼렁 얼렁 하지. 이랬었던 사람들이 나중에 그 이사야 선지자가 막 그 개탄하면서 하나님이 너희들 예배를 너무 싫어하셔라고 했던 그때 모습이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히스기야와 이 사람들은 아니었겠죠. 우리나라가 이렇게 약해 있지만 하나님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잘못입니다. 저 짐승들이 잡힐 때 사실상 저건 우리여야만 합니다. 하지만 용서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참회하고 속죄하는 마음으로 서 있었겠죠. 그러면 일단 잡아서 그 피를 받아가지고 그걸 제단에 뿌립니다. 내 피값이 저 피값으로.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에게는 그 피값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갚아주셨습니다. 이 모든 동물의 제사는 끝내주셨고 단 한 번에, 그러나 영원한 제사로 속죄 제물이 되신 예수님을 오늘 더욱더 묵상하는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서는 그렇게 속죄제가 막 일어나고 있는데 이쪽에서는 뭐가 있냐면 오늘 보니까 온통 찬양하는 자들이 다시 그 제자리에 서 있습니다. 악기를 드는 자, 나팔을 부는 제사장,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는 하나님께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고 이쪽에서는 노래를 불러드리는데 이것이 모든 제사가 끝날 때까지 노래했다라고 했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받고 싶으신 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배 드리는 마음, 예배 드리는 삶. 그것은 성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또한 일상에서도 마찬가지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진정한 예배를 드릴 때 모든 것의 회복의 시작이 됩니다. 다른 데서 뭔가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면 안 돼요. 죄다 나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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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이제 요즘에는 이게 관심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을 향하여서 회개 기도를 하자 그러면 굉장히 아주 불편한 마음이 생기거든요. 왜냐하면 불만만 있으니까. 하지만 진짜 성령이 내 안에서는 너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인지를 깨닫게 해주시죠. 그 예배를, 그 속죄를 드릴 때 우리의 마음은 기뻐서 다시 한쪽은 찬양을 하게 되죠. 오늘 우리를 그저 값 없이, 나는 값을 치르지 않으셨지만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치르신 그 값 덕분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이 은혜만으로 감사하고 찬양드리는 이 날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 기쁨은요, 온 이스라엘에게 퍼집니다. 그 기쁨의 예배가 또 다음번에 계속되는데 우리는 그건 다음 시간에 같이 살펴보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그저 받아주신 것이 은혜입니다. 그것만으로 오늘 행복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찬양하며 살겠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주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